안녕하세요. 프라우드 코리아입니다. 한국 영화는 왜 이렇게 다양하고 역동적이냐? 한국 배우 최초로 칸국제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을 받은 송강호 배우에게 외신들이 쏟아낸 질문입니다. 올해 칸영화제에는 다섯 편의 한국 영화가 진출했습니다. 경쟁 부문에 오른 브로커와 헤어질 결심 외에도 이정재 배우의 첫 연출작 헌트, 정주리 감독의 다음 소희, 문수진 감독의 단편 애니메이션 각질이 함께 초청되었죠. 이 가운데 브로커와 헤어질 결심이 두 편 모두 본상을 받으면서 세계 영화 시장에서는 양적으로도 그리고 질적으로도 성장한 K-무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칸영화제는 백삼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국 영화가 전 세계에 영향력을 과시하는 분기점이 된 것이죠. 하물며 단순히 영화제 초청과 수상에만 그치지 않고 높은 판매 기록까지 올렸습니다. 헤어질 결심은 칸에서 백구십이 개국에 선판매되었고 브로커 또한 백칠십일 개국에 팔렸습니다. 한국 영화는 전 세계에 누구에게나 다가갈 수 있는 보편성을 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동시에 개발도상국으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하고 섬세한 아픔과 감정을 그려낸다고 여겨지기도 하죠. 아카데미 사관왕에 빛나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과 한국계 미국인 정이삭 감독의 미나리도 이런 맥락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독일의 한 언론에서는 이와 비슷한 주장을 하는 기사를 보도하였습니다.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가 호황을 누리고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게재된 이 기사는 한국에는 다양한 역사적 배경이 존재한다며 이러한 점이 한국 영화가 다양해질 수 있는 이유가 되었다고 설명하는데요. 상당히 깊은 분석을 제공하고 있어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해당 기사를 요약, 번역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아의 비교적 작은 나라의 드라마 시리즈와 영화가 대륙의 경계를 훨씬 넘어 현재 이렇게까지 성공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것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아야 한다. 한국의 영화와 시리즈 제작은 현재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 넷플릭스에서 가장 성공적인 타이틀인 오징어 게임은 가장 명백한 예시이다. 디스토피아 드라마 설국열차, 판타지 어드벤처 옥자, 오스카상을 수상한 기생충과 같은 영화도 뛰어난 서사력과 장인정신, 우리 시대의 긴급한 문제를 지적하며 깊은 인상을 남긴다. 이러한 한국의 작품들은 수백, 수천, 수억 명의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다가가고 있다. 지금까지 공개된 한국 시리즈들은 전 세계 거의 모든 곳에서 넷플릭스 차트의 상단에 위치했다. 그래서 한국 영화와 드라마 시리즈들은 이제 지난 이십 년 동안 한정적인 지역에서 범아시아적 경향으로 그리고 마침내 세계적인 현상이 된 케이팝과 그 맥을 같이 한다. 그렇다면 한국이 만들어내는 스토리텔링은 왜 이렇게까지 전 세계적으로 성공하는가? 결국 우리는 오천만 명의 인구가 살아가고 독일의 삼분의 일도 채 되지 않는 면적을 가진 비교적 작은 나라에 대해 얘기해야 한다. 세계 어느 곳에서도 그들과 같은 언어가 사용되지 않는 나라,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전쟁과 억압, 정치적 불안정과 집단적 트라우마에 시달려온 나라. 아마 여기서부터 시작될 것이다.
천구백십 년대 일본 제국의 점령은 한국의 근본적인 사회 변화를 가져왔다. 모든 단계에서 강제적인 재편성은 한국을 깊이 뒤흔들었다. 지역 정체성은 엄격하게 억압되었고 점령군에 의해 후진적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한국의 문화들은 근본적으로 조종되었다. 그래서 수세기 전의 전통은 거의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다. 강제노동은 삼십오 년간의 점령기간 동안 한국인들의 일상생활의 일부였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본이 철수하자 한국은 독일과 유사하게 소련과 미국의 점령지로 나뉘었다. 두 지역 모두 이데올로기의 현장이 되었다. 불과 몇 년 후 이 분쟁은 한국전쟁으로 절정에 달했고 이 나라를 수십 년 동안 동서양의 군사대결에서 처음으로 적극적으로 경쟁하는 장소로 만들었다. 세계 여러 곳에서 치유가 시작되는 동안 한국은 최전선에 위치해 있었다. 그 과정에서 이미 급진적인 변화, 국가기관에 대한 불신, 무력감으로 특징된 한국은 전쟁 이후에도 안정적인 체계를 갖추지 못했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급성장하여 불과 몇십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선진국이 되었지만 사회적 불안정은 여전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민주주의는 제대로 자리 잡지 못했다. 그 과정에서 검열도 심했다. 흥미로운 것은 한국전쟁이 끝난 직후 영화산업이 전례 없는 호황을 누렸다는 점이다. 한국 영화산업의 최초의 황금시대였다. 이탈리아의 네오리얼리즘이나 프랑스의 누벨바그와 같은 영화적 움직임과 마찬가지로 사회적 현실이 내러티브로 흘러들어갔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후 이 창조적인 전성기는 막을 내렸다. 당시 모든 영화는 국가당국에 의해 개봉되어야 했다. 외국 영화의 수입도 엄격히 규제되었다. 물론 국가당국은 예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생산의 이념적 질을 평가했고 그들과 반대되는 이념을 근절하려고 했다. 그리고 이는 대본 제작 단계에서 주로 일어났다. 문제될 수 있는 것들을 직접적으로 다루지 않고 검열로부터 그것들을 숨기기 위한 기술은 필수적이게 되었다. 이는 오늘날 한국의 스토리텔링에서도 여전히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다. 어쨌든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주의가 도래한 이후 한국의 영화관에 대한 갈망은 엄청났다. 그것은 새로운 자유에 대한 표현이었다. 하지만 오랜 기간 이루어졌던 단속들은 한국 영화 산업을 약화시켰고 한국 영화들은 헐리우드에서 수입된 주요 영화들에 대해 무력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경제위기가 한국 영화에 추가적인 압력을 가했을 때 영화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법이 제정되었다. 영화관들은 한국 영화를 삼분의 일 이상을 상영할 의무가 생기게 된 것이다. 이 정책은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새로 얻은 자유를 집단적 창조적 폭발로 촉매한 영화 제작자들이 날뛰기 시작했다. 헐리우드의 주요 역할 모델부터 홍콩 영화의 황금시대까지 다양한 영향력과 함께 소위 한류라는 첫 번째 버전이 이 시기에 등장했다. 이후 한류는 아시아를 가로질러 그 다음에는 세계를 무대로 돌아다녔다. 이 물결은 상업적이고 창조적이었다. 특히 한국 액션 스릴러는 한국에서 흥행작이었다. 예를 들어 스파이 스릴러 쉬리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가장 성공적인 영화 타이타닉을 한국에서 능가했다. 분단과 갈등, 그 결과는 매우 좁은 공식적인 해석 틀 안에서만 다룰 수 있었다. 쉬리는 이를 훨씬 더 미묘한 뉘앙스를 가지고 해석했고 심지어 통일이라는 주제도 다루었다.
한국 영화는 새롭게 얻은 자유를 통해 과거를 해석하고 새로운 스토리를 써내려갔다. 갈등의 세월의 심리적 결과에 대한 예술적 연구는 오랫동안 존재하지 않았다. 그저 대중문화의 일부가 되었다. 모든 것이 형식적이면서도 미적으로 바뀌었다. 쉬리와 같은 영화처럼 새로운 이야기들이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일의 표현주의나 육십 년대 중반의 뉴헐리우드 시대처럼 쏟아져 나왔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의 한국은 주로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방식을 선호했다. 관객들은 결코 특정 장르의 관습에 의존할 수 없어야 한다. 영화는 한국의 현실만큼 예측할 수 없게 되었다. 이 느슨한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한국이 스토리텔링을 하는 방식이다. 예를 들어 봉준호 감독은 이 훈련의 달인이다. 그는 디스토피아 공상과학 소설의 액션과 날카로운 사회적 우화를 결합했다. 한편으로 옥자는 온 가족을 위한 매력적인 판타지 모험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기업의 탐욕에 대한 날카로운 풍자이다. 이천이십일 년 오징어 게임은 장르 혼합에 대한 아이디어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유머로 시작된 패배자들의 이야기는 공포로 변하고 매우 갑자기 고전 드라마로 변하며 끝에는 후기 자본주의에 대한 쓰라린 노래로 마무리된다. 그 누구도 다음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봉준호는 극단의 뿌리는 한국 영혼 속에 깊이 박혀있다고 말했다. 낮에는 자신을 희생하고 밤에는 혼수 상태에 빠진다. 급진적인 격변과 함께 외부 세계의 혼란은 격동의 내부로 나타난다. 봉준호에 따르면 그 결과로 생긴 도발적인 영화들은 이 모든 것들의 표현이라고 한다. 또한 한국 영화는 깊이를 자랑하지 않고 깊이를 가지고 있다. 인생에 대한 커다란 질문들은 재미없는 영화관 무대에서 올려지지 않고 기대되지 않는 곳에 놓여진다. 한국 작품들은 강하고 빠르게 퍼지는 이미지에 대한 인식을 결합시킨다. 오징어 게임도 훨씬 앞서 있다. 검은색과 빨간색의 유니폼, 조깅복, 운동장, 이 모든 것들은 소셜미디어에서 즉시 인식되고 유행화된다. 이런 식으로 한국의 작품들은 전 세계의 관객들에게 전달된다. 지난 십 년 동안 봉준호 감독과 같은 한국인들의 영화는 국제적인 관객들에게 영감을 준 이후 소위 K-드라마라고 불리는 시리즈의 시대가 왔다. 다음 한류가 그 이전에 누구보다도 더 높이 치솟고 있다. 그리고 그 한류가 제이의 오징어 게임과 같은 드라마를 우리 발 앞에 던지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